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안녕하세요. 당신의 벼락에 사랑과 행복을 전해드리는 국민커피차 더자유입니다.
오늘은 이엔에이 채널에서 전국을 강타한 인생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이어 그 후속작으로 팔월 이십사일 첫 방송되는 드라마 굿잡 촬영장에 권유리 배우님 광고사 에이치엘사이언스에서 응원의 커피차를 선물해 주셨답니다. 지난 유월에도 굿잡 포스터 촬영장에 스텝 배우분 응원의 서포트를 다녀왔었는데요. 두 달 만에 다시 여주인공 권유리 배우님 서포트를 다녀오게 되었답니다. 일찍 도착했지만 바로 앞 시간에 커피차가 아직 정리 중에 있어서 잠시 옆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같은 자리에서 서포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런데도 내부만 세팅하고 커피차를 오픈하지 못한 채 권유리 배우님이 광고한 에이치엘사이언스 제품들이 택배로 도착하기만을 기다리는 중이랍니다. 드디어 제품 박스가 도착했고요. 이렇게 진열을 하고 한 시간이나 지난 후에 커피차를 오픈합니다. 제품이 너무 많아서 아직 커피차 옆에 몇 박스가 미개봉으로 쌓여 있고요. 제작팀 담당자분께서 곧 나오시면 나누어드리면서 계속 정리해 주실 거예요. 스킨 제품과 석류 분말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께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늘도 없는 뜨거운 햇볕 아래 커피차 앞에서 땀 흘려가며 제작팀에서 세팅하고 나눠드리는데 고생 많이 해주셨답니다. 권유리 배우님의 액자 사진과 곰돌이 인형 그리고 리본까지 예쁘게 세팅해드렸고요. 잠시 후 권유리 배우님 커피차로 나오셔서 반짝반짝 빛나는 투명한 얼굴 보이시며 반갑게 인사해주시고 음료를 들고 인증사진도 많이 남기셨답니다. 권유리 배우님 사인과 함께 굿잡팀 전체에 나누어준 단체 티셔츠를 제작 피디님께서 더자유에게도 두 벌을 챙겨주셨답니다.
정일우 배우님 팀은 아메리카노 한 잔, 딸기라떼 한 잔, 히비스커스 두 잔, 자몽에이드 두 잔, 따뜻한 대추차 한 잔을 주문해 주셨고요. 권유리 배우님 팀은 초코볼라떼 두 잔, 바닐라라떼 한 잔, 율무라떼 한 잔, 히비스커스 한 잔, 복숭아에이드 두 잔 등을 주문해 주셨답니다. 오늘도 더자유 모든 음료 골고루 맛있게 드셔주신 스태프 배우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영광의 굿잡 티셔츠를 입고 에이치엘사이언스 제품을 들고 기쁨의 세레머니인가요? 국민커피차 더자유를 이용해주신 에이치엘사이언스 관계자분께 감사드리며 드라마 굿잡 시청률 대박과 권유리 배우님의 꽃길을 응원합니다.